진공쌀통을 찾고 계신가요? 코겔 바로락 진공쌀통 십 킬로그램는 여러분의 쌀 보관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쌀통은 버튼 하나로 진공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 쌀의 신선함을 오랫동안 지켜줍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여름철 습기와 벌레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어 쌀의 맛과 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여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적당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이 간편하고 쌀을 꺼낼 때도 부드럽게 나와 편리함을 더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쌀맛을 지키는 든든한 보관 창고라고 극찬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신선한 쌀을 원하신다면 코겔 바로락 진공쌀통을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